착한 사람이 돼야 한다는 생각. 착하게 사는 건 칭찬받을 일이다. 하지만 착하게 살지 못했다고 비난받아야 할 일은 아니다. 남에게 해악만 끼치지 않는다면 착하게 살지 못해도 괜찮다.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생각. 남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나에게 인정받는 것이 먼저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는 삶은 내 삶이 아니라 타인의 삶이다. 다른 이보다 잘해야 한다는 생각. 누구를 위해 잘해야 하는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면 그렇게 하자. 다른 사람보다 잘하는 것이 하지만 나를 불행하게 만들면서까지 다른 사람보다 잘하려고 하지는 말자. 적을 만들면 안 된다는 생각. 당신이 아무리 잘해줘도 싫어할 사람은 싫어하게 돼 있고, 당신이 아무리 무관심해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게 돼 있다. 인간관계에 너무 매달리지 마라. 노력과 결과는 비례해야 한다는 생각. 노력과 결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하지만 노력으로 얻은 것은 나를 매우 행복하게 만들고 노력 없이 얻게 된 것은 불행의 씨앗이 되기 십상이다. 부족한 것은 채워야 한다는 생각. 필요와 욕심을 구별해야 한다. 없어서 불편하다면 필요한 것이지만 없어도 상관없다면 욕심인 것이다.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채우려 하면 행복에 쓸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